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AV Studio 시 영상 만들기 제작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이런 영상입니다. 예, 자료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은 저희 카페로 들어옵니다. 카페에 강좌 자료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366번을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빈 슬라이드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드 타임을 25초로 하겠습니다. 25초. 그래서 객체와 애니메이션. 먼저 프레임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시, 영상, 시 낭송 이런 걸 만들 때는 먼저 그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작성해 놓고 내가 어떻게 영상시를 만들 것인가, 그 시나리오 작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애니메이션, 영상에 상당한 효과를 불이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프레임 하나 삽입하고 속성에 들어가 가지고 이름을 환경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동영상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동영상. 이 동영상은 여러분들에게 다 제가 배포가 되었습니다. 자, 요걸 더블 클릭합니다. 이 동영상은 이런 동영상이죠. 이렇게 연기가 있으면서 하얀 점이 particula가 날아가는 이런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AV 스튜디오는 프로쇼와 틀리게, 프로쇼는 루프 기능이 있지만은 AV 스튜디오는 루프 기능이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때 그 슬라이드 타임하고 동영상 길이하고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미지 하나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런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자, 이걸 두 개 합성을 시켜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프로쇼나 역시 AV 스튜디오도 마찬가지죠. 마스크 기능을 많이 활용하죠. 그렇지만 이번 시간에는 여기에 있는 속성 기능에서 알파 이미지로 변환했습니다. 이걸 클릭해 줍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플레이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이미지와 동영상이 합성이 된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요 이미지를 움직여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키프레임이 있죠. 여기서 애니메이션 들어갑니다.
자, framing 기능이 있습니다. Framing 스케일, 그 다음에 pan X와 Y가 있습니다. 요거는 framing 기능은 스케일이 제일 먼저 나와 있습니다. 예, 이 상태에서는 100%에서는 이미지가 X를 움직여도 이미지가 애니메이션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반드시 스케일을 크게 해줘야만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스케일을 어떻게 하냐면은 150 정도로 크게 해줍니다. 150, 150 이렇게 커졌죠. 자, 이 상태에서는 pan X와 pan Y가 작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an X를 100으로 해줘 보겠습니다. 자, pan X는 좌우고 Y는 상하죠. 이렇게 상하가 되겠죠. 요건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키프레임을 복제합니다. 자, 이렇게 당겨 놓고 pan X를 다시 한번 요렇게 반대쪽으로 당겨줘 봅니다. 그죠? 그러면 플레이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가겠죠. 요렇게. 자, 이걸 다시 복제합니다. 당겨 놓고 X를 여러분들이 당기고 싶은 대로 이렇게 당겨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작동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 framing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한 분씩 당겨보고 늘려보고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서히 이미지가 움직이면서 밑에 있는 동영상이 나타날 이렇게 합성이 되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에 다시 프레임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프레임. 자, 요거는 이름을 마루라고 짓겠습니다. 마루. 예, 마루 지가지고. 자, 애니메이션 하나, 이미지 하나 가져와야 되겠죠? 이미지. 이렇게 가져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중심 포인트가 가운데 와 있습니다. 요 지점이 제로 지점입니다. 요 제로 지점을 밑에 있는 쪽으로 옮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애니메이션 들어가지고 중앙 정렬이 있습니다. X는 좌우고 Y는 상하죠.
근데 프로쇼는 하고 AV Studio 차이점이 있습니다. 프로쇼는 50을 주면은 이미지 밖을 벗어나지 않고 이동이 되는데 AV Studio는 100을 줘야 됩니다. 100을. 자, 그렇다면은 요 앵커 중심점 포인트를 밑으로 내려오려면은 X, pen X, Y 중에 Y를 100으로 해주면 되겠죠. 100. 이렇게 되면. 이러면은 포인트는 밑으로 내려오면서 이미지를 위로 당겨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면 Y를 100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에 있는 중심점이 밑으로 내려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요걸 회전 X를 90도로 이렇게 주면은 플러스 90도로 주면은 이렇게 넘어져 가지고 마루처럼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확대를 합니다. 이렇게 쭉 확대를 이렇게 포인트 지점이 막 완전히 이렇게 외곽과 맞아 떨어지게 이렇게 확대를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동해 갑니다. 이동, 뭘 손을 대야 되겠습니까? Y를 손을 대요. Y, 그죠? Y를 내려줘야 되겠죠? 요걸 갖다가 Y를 한 130 정도 내려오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죠? 이렇게 내려왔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 지점과 요 이미지 지점이 플레이를 했을 때 약간 표시가 강렬하게 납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나죠. 요걸 갖다가 없애주기 위해서는 속성에 들어가 가지고 테두리 들어갑니다. 색깔을 비슷한 색깔로 해가지고 넓이는 한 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테두리를 줍니다. 자, 이렇게 플레이 했을 때는 테두리를 주지 않았을 때와 줬을 때와 상당히 차이점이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여기와 여기가 아주 스무스하게 연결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네. 자, 여기서 꽃병을 하나 넣어야 되겠죠. 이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보면은 여기 꽃병이 있죠. 자, 요걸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 들어가 가지고 요걸 가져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들어가 가지고 작게 해서 이동해 가서 내려서 X로 이렇게 당겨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 이미지 들어가서 요걸 가져와 가지고 이것도 줄어서 내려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플레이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마루. 그 다음에 또 프레임 하나 삽입입니다. 자, 요거는 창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창문. 네. 창문. 자, 이미지 가져와야 되겠죠. 자, 요 이미지도 창문도 중심 포인트가 가운데 있습니다. 영영행 지점이 있죠. 요걸 갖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야 되겠죠. 그렇게 하면 애니메이션에 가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중앙을 X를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100. 그죠? 이미지가 당겨졌죠? 여기 이동해 가서 다시 마이너스 100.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중심점이 0 지점에 있던 것이 왼쪽으로 옮겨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래 놓고 회전 Y를 80도 정도 줘봅니다. 이렇게 됐죠? 회전. 자, 이 상태에서 요 창문이 흔들흔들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수정자 추가 들어가서 회전 Y를 진동으로 해갖고 이걸 수치를 갖다가 입력해주면 되겠죠. 예, 반복을 한 두 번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자, 플레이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창문이 흔들거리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창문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걸 복제합니다. 복사해가지고 불어넣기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동에 창문이 여기 겹쳐져 있죠. 그래서 이동에 마이너스 100을 갖다가 플러스 100을 해주면 오른쪽으로 오겠죠. 이렇게. 그죠? 자, 플레이 하면은 이렇게 흔들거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창문을 같은 걸 복사를 했기 때문에 흔들거림이 두 개 다 똑같죠? 약간 변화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진폭에 가가지고 여기 있는 이걸 갖다 한 7 정도 줘볼까요? 자, 그러면은 약간 차이점이 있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두 개가 같이 흔들리지 않고 약간 언밸런스가 나게 흔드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예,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는 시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프레임 하나 삽입하고 글자라고 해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텍스트 하나 삽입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시 내용을 이걸 복사를 해가지고 예, 이렇게 복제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글꼴을 갖다가 저는 항상 둥근 헤드라인 좋아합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서 둥근 헤드라인 이렇게 됐죠. 여기서 정렬하기 위해서 좌측 넣고 라인 간격을 최대한으로 넓혀줍니다. 200. 자, 이래놓고 애니메이션 들어갑니다. 자, 여기를 크기를 해야 되겠죠. 확대해서 크기를 한 25 정도 줘봅니다. 이 작아졌죠. 그죠? 그래서 약간 여기 왼쪽으로 있네요. 그러면은 X를 이렇게 당겨 가지고 한 20 정도로 해줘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 플레이를 하면은 이렇게 가운데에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애니메이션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1번 키프레임에서는 이동해 내려가서 pan Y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 글자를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서 요걸 키프레임을 복제합니다. 약간 당겨 놓고 이게 글자가 가운데 올라오도록 pan Y를 0 올라왔죠. 자, 이걸 다시 같은 걸 복제해 가지고 자, 이 정도 해갖고 요 기간은 여기서 화면에 머물러서 우리가 읽을 수 있게끔 글자가 머무를 수 있게끔 요리 간격을 주고 그걸 복제해 가지고 뒤로 당겨서 위로 올라가게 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적당한 간격으로 이렇게. 자, 플레이 해볼까요? 그러면은 밑에서 글자가 올라오겠죠. 이렇게. 그죠? 올라와서 요 기간에는 우리 눈에 보이게 읽을 수 있게 화면상에 머무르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겠죠. 예, 이렇게. 자, 그러면은 글자가 이 부분에서 그냥 서 있는 것보다 약간씩 흔들어 주면 좋겠죠. 그래서 이동해 가지고 수동자 추가 해갖고 수동자 이동 X를 진동을 해갖고 그걸 6 정도 하고 반복을 이 정도 해줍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숫자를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1번 키프레임이 아니고 2번 키프레임에서 흔들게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1번 키프레임에서는 밑에서 위로 올라와서 우리 눈에 보여주고 읽을 수 있는 상태에서 글자가 약간씩 흔들리게 해주는 것이 애니메이션이 효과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플레이 하면은 이렇게 글자가 올라와서 이렇게 흔들 흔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다음은 테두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테두리 만들기 위해서 프레임 하나 삽입하고 테두리라고 작성하겠습니다. 예. 자, 테두리는 여기에 되어 있는 상자 사각형을 이용하겠습니다. 이걸 우리 그 프로쇼나 에펙에 보면은 solid처럼 이용을 많이 합니다. AV Studio에서는 이걸 클릭해 줍니다. 그럼 사각형 이렇게 나왔죠. 여기 보면 채우기 방식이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 그라디언트 채우기 해가지고 두 개 다 까맣게 이렇게 선정을 하는 되겠죠. 이렇게 까만색이 되겠죠. 그래서 애니메이션 들어가 가지고 확대해 가지고 고리를 풀고, 그죠? Pan X와 Y 중에 Y를 10으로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작아지겠죠. 그죠? 이걸 밑에 내려야 되겠죠. 그래서 밑에 내려려면은 이동에 Y를 플러스 90 이렇게 하면 내려올 수 있겠죠. 그죠? 이 숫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0. 자, 요걸 위에 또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복제합니다. 테두리에서 불어넣기. 자, 요걸 마이너스 해주면 위로 올라가겠죠. 자동으로 마이너스. 그죠? 자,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자, 여기다가 글자를 하나 넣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자, 텍스트 하고 여기다가 뭘 넣냐면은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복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불어넣고 글꼴을 제가 좋아하는 둥근 헤드라인을 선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정하고, 자, 크기를, 애니메이션 크기를 가서 조정해 봐야 되겠죠. 크기를 이렇게 고리를 연결하고 이렇게 작게 해봅니다. 이게 한 3 정도로 해볼까요? 네. 이 상태에서 이동해 가서 Y를 이렇게 내려줍니다. 내려왔죠. 자, 이걸 갖다 여러분 AV Studio 10에서는 없었던 11에서는 요 애니메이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애니메이션 있죠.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수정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판넬이 생겨요. 지금 현재를 플레이를 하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되죠. 요거는 dissolve라고 하고 밑에 여기 하면은 dissolve, zoom in, zoom out, 뭐 rotate, 회전, slide, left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거 여러분들이 이 글귀만 봐도 어떤 애니메이션인가를 금방 이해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앞부분 요것은 fly in, fly in이고 뒤에 거는 fly out입니다. Fly out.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애니메이션 시작되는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요거는 끝나는 부분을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짧게 해놓으면 빠르게 움직이겠죠. 빠르게, 이렇게 빠르게. 그죠? 요걸 늘려주면은 천천히 움직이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늘렸다가 줄였다가 요 앞부분이 fly in, fly out. 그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걸 조정하면 되겠죠. 이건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쭉 다 이렇게 됩니다. 아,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플레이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죠. 굉장히 좋게 되어 있네요. AV Studio 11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상당히 이 부분이 정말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좀 있으면은 fly out이 되겠죠. 예, 이렇게 가면서 fly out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마지막으로 사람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프레임이 삽입하고 이것도 이름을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하고 이미지 들어가 가지고 사람을 하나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가져왔죠. 애니메이션 들어갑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작게 해가지고 Y를 내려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적당한 간격으로 당겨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작성이 다 됐어요. 한번 볼까요? 자, 닫기 해가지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플레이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걸 복사합니다. 슬라이드 복사, 슬라이드 불어넣기, 객체와 애니메이션 들어가지고 사람 이미지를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속성에 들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그죠? 다음에 글자도 바꿔야 되겠죠. 글자, 텍스트, 요 내용도 두 번째 있는 걸 복사를 해가지고 이거는 지워주고 컨트롤 V를 해주고 바꿔주고 다음에 환경에서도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바꿔주면 되겠죠.
닫기. 그 다음에 여기에 transition 있죠. 이것도 가가지고 dissolve 쪽으로 해주면은 좋겠죠. 자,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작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25초가 되면은 dissolve 현상이 일어나면서 다음 슬라이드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쭉 가면서 글자는 올라가고 이렇게 dissolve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바뀌어줍니다. 자, 이걸 계속 복사를 해가지고 내용을 계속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 위에 있는 내용, 요 내용을 두 개를 더 슬라이드를 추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자, AV 스튜디오에서는 이런 식으로 시낭송도 작성할 수가 있고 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PTE AV Studio 시 영상 만들기 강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많이 해가지고 게시판에 올려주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